프리드리히의 패전을 보면 프로이센 병사들을 너무 믿고 과하게 몰아붙이거나 대형 변경과 포메이션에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지나치게 넓고 복잡한 기동을 하다가 실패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어떤 경우도 방어만 하다가 움츠러들어서 패한 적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프리드리히가 칠 년 전쟁에서 버틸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가 패전할 때는 병력이 몰살해서 패전하는 게 아니라 싸울 의지와 방법을 잃을 때 항복하는 겁니다. 아, 그때 한 대만 더 쳤으면 이기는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이런 군대는 포기하지 않은 군대예요. 근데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지휘관이 무능해서 정말 인해 전술식으로 막 돌격시켜 그러다가 지는 거하고 이건 다른 겁니다. 프로이센은 막 기동하다가 좌우로 압박하다가 지잖아요. 그러니까 패해도 패한 게 아니고 다음번에 싸울 의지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프로이센은 작전에서 패하고 전술에서 패해도 전략적으로는 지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프로이센 군이 역사의 길이 남는 거고, 특히 이 적극성과 임기응변의 능력은 프로이센 군대의 무서운 장점이 됩니다. 전투가 난전이 되고 복잡해지면 프로이센 군의 의지와 예상치 못한 행동에 상대 군대는 의례 기가 꺾여요. 그것 때문에 패전하기도 하고 승리했어도 승리의 열매를 제대로 거두지 못했죠.